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얼굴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 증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텐데, 얼굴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의 증상은 사람마다 개인마다 조금은 아주 다양하게 여러 가지 형태로 발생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선이 왕성하게 발달된 부위에 발생하는 증상이어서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이 피지 분비가 많아서 발생한 증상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 분비와는 무관하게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간혹 피지 분비와 관련지어 생각하시는 분들은 증상부의 피부가 건조하면 유분이 많아야 되는데 왜 지루성 피부염의 증상 부위가 건조한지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루성 피부염 환자를 치료하면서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많은 분들은 지루성 피부염 원인을 몸에 열이 많아서 또는 혈액에 독소가 있거나 혈액에 문제가 있어서 또는 장이 안 좋아서 오장육부 이상이 있어서 면역력이 떨어져서 등등으로 원인을 진단하는데, 저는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으로 원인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체온 조절 작용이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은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정상적으로 배출이 이루어지면서 정상적인 체온을 유지해주는 작용을 말합니다. 이러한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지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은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되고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게 되며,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로 인하여 피부 표면에서는 여러 가지 형태로 지루성 피부염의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 열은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은 피부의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붉은 증상이 나타나고, 두 번째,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러 있어 열감이 나타나는 것이고, 세 번째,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하려고 피부를 자극을 할 때 따갑거나 가려운 증상이 나타납니다. 네 번째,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피부는 수분이 부족한 건조한 상태가 나타나고, 다섯 번째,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로 인하여 좁쌀처럼 안에 수포가 있는 오돌도돌한 발진, 염증이 나타나며, 여섯 번째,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이 많아지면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물이 모이게 되는데, 물과 열이 혼합되면 진물이 형성되고 진물이 빠져나와서 배출되어서 건조된 상태가 각질입니다. 지금까지 지루성 피부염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로 설명을 드렸는데, 개인에 따라서는 얼굴이 붉고 열감 증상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얼굴이 붉고 열감, 따갑고 가려운 증상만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얼굴이 붉고 가렵고 건조하고 각질만 나타나기도 하며, 얼굴이 붉고 건조하고 또는 가렵고 좁쌀처럼 오돌도돌한 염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개인에 따라서는 증상의 형태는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증상 부위는 양 눈썹 사이인 T존부에서 시작되기도 하고, 또는 코 양옆에 볼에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 팔자주름 또는 턱 부위까지 증상이 번지기도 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주로 얼굴과 두피에 발생하지만 얼굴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얼굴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